자, 우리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하브루타 인터뷰를 할 거예요. 그런데 그 전에 선생님이 퀴즈를 하나 내볼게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보았던 엉망진창 별나라에서 반듯반듯 별나라의 교통 전문가는 누구였는지 혹시 기억나요? 반듯반듯 별나라에서 온 교통 전문가 누구? 누구였는지 혹시 기억나나요? 자, 하나, 둘, 셋! 오, 기억하고 있었네요. 맞아요. 바로 꾸꾸 대신이었죠. 딩동딩동. 자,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하브루타 인터뷰를 하러 출발해 볼까요? 자, 그 전에 우리 신나게 율동하면서 하브루타 선유이 재미있게 해볼까요? 자, 뮤직 큐!
하베르 이야기 친구. 하베르는 짝짝 이야기 친구. 질문하고 대화하고 토론하고 논쟁하고 생각이 자라요 쑥쑥. 마음이 자라요 쭉쭉.
와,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우리 엄마 아빠랑 또 해보자. 자, 우리 친구들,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함께 보았던 동화의 제목 혹시 무엇이었는지 기억나요? 그래요. 바로 엉망진창 별나라였어요. 그런데 이 엉망진창 별나라는 모든 것이 엉망진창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어떤 것이 제일 엉망진창이었나요? 그래요. 바로 차가 다니는 찻길이 가장 엉망진창이었지요. 그래서 이렇게 엉망진창이었던 이 별나라를 누가 와서 도와주었나요? 그래요. 아까 퀴즈에서도 맞췄지만 꾸꾸 대신이 와서 도와주었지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 친구들이 꾸꾸 대신을 대신해서 엉망진창 별나라에 가서 엉망진창된 이 찾기를 규칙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도와준다면 어떤 것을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 오, 아, 그런 것도 있겠구나. 선생님도 신호등도 만들고 또 같이 약속을 정해서 교통 표지판도 한번 만들어 봤을 것 같아요. 이 외에도 엉망진창 별나라에 가서 규칙을 잘 지키는 나라가 되기 위해서 어떤 걸 도와줄 수 있을지 우리 엄마랑 아빠랑 같이 한번 더 얘기 나눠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하브루타 인터뷰를 해볼 거예요. 어? 그런데 우리 친구들 하브루타 인터뷰가 뭐야? 맞아요. 하브루타 인터뷰는 많은 사람들 앞에 서서 질문을 해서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을 말해요. 자, 그럼 어떤 질문으로 하브루타 인터뷰를 할지 질문을 먼저 들어볼게요.
만약 새로운 교통규칙을 만든다면 어떤 규칙을 만들고 싶나요?
와, 우리 친구들, 만약에 새로운 교통규칙을 만든다면 어떤 규칙을 만들어 보고 싶어? 우리 이 질문으로 우리 엄마, 아빠랑 같이 하브루타 인터뷰를 할 텐데요. 우리 엄마, 아빠가 이 질문으로 아이에게 먼저 물어봅니다. 생각아, 만약 새로운 교통규칙을 만든다면 어떤 교통규칙을 만들고 싶어? 우리 생각의 생각은 어때? 하고 물어봐 주세요. 그럼 우리 친구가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해주고 그 다음 다시 우리 엄마, 아빠가 아하, 그렇구나. 왜 그렇게 생각하니? 하고 이유를 물어봐 주세요. 그럼 우리 친구가 자신의 생각에 대한 이유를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자, 그럼 친구들끼리는 어떻게 하브루타 인터뷰를 하는지 한번 볼까요?
친구야, 네 생각은 어때? 나는 차가 없는 도로를 만들고 싶어. 아하, 그렇구나. 왜 그렇게 생각하니? 왜냐하면 우리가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도로를 만들고 싶기 때문이야.
와, 이렇게 친구들과도 하브루타 인터뷰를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하브루타 인터뷰를 하러 출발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선생님 기자입니다. 오늘 우리 친구를 인터뷰하기 위해서 왔는데요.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질문할게요. 우리 친구, 만약에 새로운 교통안전 규칙을 만든다면 어떤 교통규칙을 만들고 싶나요? 우리 친구 생각은 어때요? 오, 그렇군요. 왜 그렇게 생각했나요? 아, 그렇군요. 와, 오늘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인터뷰도 함께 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랑 신나게 율동하면서 하브루타송 한번 불러볼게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네, 자, 그럼 우리 한번 불러볼게요. 뮤직 큐!
짝을 보고 두 손 잡고 두 눈 말해요. 하브루타. 짝을 보고 두 손 잡고 두 눈 보며 말해요. 하브루타. 생각을 물어요. 네 생각은 어때? 이유를 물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니? 아하 아하 그렇구나. 하브루타 하하하. 아하 아하 그렇구나. 하브루타 하하하. 부끄럽고 자신 없어도 내 생각은 소중해요. 하브루타. 부끄럽고 자신 없어도 내 생각은 소중해요. 하브루타. 생각을 물어요. 네 생각은 어때? 이유를 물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니? 아하 아하 그렇구나. 하브루타 하하하. 아하 아하 그렇구나. 하브루타 하하하.
우와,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엄마, 아빠랑도 다음에 또 해보자. 자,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선생님이랑 재미있는 놀이를 할 텐데요. 그 전에 우리 친구들 여기 그림 한번 볼래? 자, 여기는 지금 차가 다니는 또 사람이 다니는 길인데요. 여기 보면 다양한 교통안전 표지판이 있어요. 이 표지판들이 이 그림 속에 어디에 들어가야 하는지 한번 찾아보는 건데요. 먼저 여기 첫 번째 이 표지판을 볼래요? 이 표지판은 지금 횡단보도라는 뜻이에요. 사람이 다니는 길, 횡단보도 위로 사람이 다니는 길이에요 라는 표시인데 이건 어디에다가 가야 하는 걸까요? 여기, 여기, 여기. 어디로 가야 할까? 우리 친구들이 손을 한번 콕 집어볼래요? 하나, 둘, 셋, 콕! 맞아요. 바로 여기 이렇게 사람이 다니는 여기가 횡단보도지요. 그럼 3번이니까 이거는 3번에 들어가야 돼요 하고 3번 써주고요. 자, 여기 보면 위험이라고 써있네. 위험해요 라는 표시인데요. 지금 어느 장면이 위험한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그래요. 지금 여기도 지금 찻길인데 걸어가는 사람도 위험하고 여기 지금 맨홀에 빠질 수 있어서도 위험한데 이 표시는 바로 여기에 들어가야 해요. 지금 맨홀 이 열려 있는데 여기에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위험해요 라는 표시를 여기다 해줘야겠지요. 자, 그래서 여기 번호는 2번. 자, 마지막. 이 그림은 어때 우리 친구들?
오, 지금 사람이 이렇게 걷는 모습인데 찍 그어져 있네. 자, 그럼 이 표시는 어디에다 해야 할까요? 손으로 한번 찝어볼까? 하나, 둘, 셋. 여기! 맞았어요. 여기에요. 여기는 지금 횡단보도가 아니기 때문에 사람이 다니는 길이 아니에요. 차가 다니기 때문에 아주 위험해요. 그래서 여기는 걸어가는 곳이 아니에요 라는 표시로 이 표시를 여기다 붙여줘야겠죠. 그래서 번호는 1번입니다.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랑 같이 표지판 놀이를 할 텐데요. 선생님이 어떤 교통안전 표지판을 보여줄 거예요. 보여주면 우리 친구들이 이게 어떤 의미인지 한번 맞춰보는 거예요. 준비되었나요? 네, 우리 하나, 둘, 셋 하고 나와라 해볼까? 시작! 하나, 둘, 셋! 나와라! 우와! 우리 친구들 지금 이 표지판은 어떤 의미인 것 같아? 와, 맞았어요. 그래요. 바로 자전거가 다니는 길이에요 라는 표시겠죠. 와, 잘했어요. 자, 그럼 두 번째. 하나, 둘, 셋! 나와라! 헉? 어? 우리 친구들, 지금 이 표시는 어떤 표시일까? 그렇게 생각했구나. 자, 이 표시는 지금은 이렇게 공사 중이에요 라는 뜻이에요. 와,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잘했어요. 이 외에도 교통안전 표지판은 많아요. 우리 친구들 다양하게 있으니까 우리 엄마 아빠랑 한번 찾아보면서 어떤 표지판들이 있는지, 또 우리 동네에 돌아다니면서도 발견한 교통 표지판은 어떤 의미인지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자, 우리 부모님들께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의 마음을 여는 공감대화법 세 가지를 안내 드리고자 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우리 아이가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했을 때 우리 부모님들께서 수용해 주시고 인정해 주는 표현을 몇 번을 할지 목표를 먼저 세워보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들 하루에 우리 아이들이 하는 표현에 있어서 몇 번이나 아, 그렇구나 또는 우리 생각에는 그렇게 생각했구나 하면서 공감해주는 표현을 몇 번이나 하시나요? 우리 부모님들 하루에 내가 우리 아이의 표현에 있어서 아, 그렇구나, 아, 우리 생각에는 그렇게 생각했어 하면서 수용해주는 표현을 내가 세 번은 꼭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더 실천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겠죠.
두 번째는 아이가 어떤 표현을 했을 때 내가 그 표현을 제대로 이해했는지 확인해 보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서 아, 우리 생각이가 그렇게 생각했구나. 그럼 우리 생각이는 뭐뭐뭐뭐뭐라고 생각한 게 맞니? 엄마가 제대로 이해한 게 맞니? 이렇게 아이가 표현했던 것들을 다시 한번 되물어보면서 확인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 아이가 우리 엄마가 또는 우리 아빠가 나의 생각을 정말 잘 듣고 계시는구나 하면서 우리 아이 마음을 여는 공감 대화를 할 수 있겠죠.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 부모님께서 먼저 생각을 이야기해 주시고 아이에게 생각을 물어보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서 엄마는 뭐뭐뭐뭐라고 느끼는데 우리 생각은 어때? 또는 엄마는 뭐뭐뭐뭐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생각에는 어떻게 생각해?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 또는 왜 그렇게 생각했어? 하고서 엄마의 생각을 먼저 편안하게 이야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아이의 생각을 물어보는 것이에요. 그럼 아이도 처음부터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하려다 보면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우리 엄마 아빠가 하는 생각들을 자연스럽게 들으면서 내 생각은 어떤지 생각해보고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방법을 통해서 우리 아이의 마음을 여는 공감 대화법을 할 수 있는데요. 우리 평상시에 일상에서도 우리 아이와 대화하면서 마음을 더 열 수 있는 공감 대화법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